안녕하세요, 응애단. 오늘은 제가 하울했던 스티커들로 다꾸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이거 보이십니까? <laughs> 제가 이번에 트롤리를 사면서 요 포르타 박스 요것도 두 개를 샀는데 일단 하나는 볼펜을 꽂아놨고 하나는 스티커를 꽂아놨어요. 임시 방편으로 여기 꽂아놓고 좀 쓰려고. <laughs> 최근 하울로 보여드렸던 스티커들이 가득 있고요. 어, 갑자기 정리하고 있네. <laughs> 자리가 없네. <laughs> 준비는 다 됐고. 여러분, 제가 이거 책상에 데코템으로 올려놓으려고 했는데 보리가 다 뜯어놨어요. <laughs> 만신창이 너덜너덜하다 아주. 요거는 제가 즐겨 쓰는 Something Be Loved 속지. 아름답죠? 준비 완료. <laughs> 준비물만 준비했는데 지금 왜 이렇게 땀이 나죠? <laughs> 겨울 언제 끝나나 했더니 금방 봄이 와버리고 봄은 또 느낄 새도 없이 금방 여름이 와버렸네요. 아, 요즘 더워가지고 아무것도 하기 싫습니다. <laughs> 제가 약간 머릿속에, 아이고 씨. 제가 약간 머릿속에 생각해 놓은 게 있는데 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개똥손이라 가지고 저는 진짜 재능이 없어요. <laughs> 다꾸에 소질이 없습니다. 아직 실망하긴 이릅니다, 여러분.
어, 뼈소리 나노. 완성본만 예쁘면 되니깐요. <laughs> 생각했던 게 아니라 가지고 좀 당황스럽긴 한데. <laughs> 어, 청량해. 손 조심해야 합니다, 여러분. 이 크림 커터, 크롬 커, 크롬 커터 위험합니다. <laughs> 너무 잘 들어요. 짠! 제가 생각한 거는 여기 안에 이렇게 채워 넣는 거거든요. <laughs> 뭔가 망필 같긴 한데 결과만 좋으면 됩니다, 여러분. <laughs> 뭔가 시간 낭비한 것 같은 느낌이긴 한데 <laughs> 여기에 어울릴 만한 스티커가 생각났어요. 폭폭이. 아, 여기 있었으면 좋겠는데. 아, 이거 뗄라 하다가 이거 찢어져. 이러다가 입체 다꾸 되겠는데요? <laughs> 그런데 도무송 보관해도 되겠습니다. <laughs> 빨대라도 만들어주고 싶은데 공간도 너무 좁고 저 진짜 다꾸 잘하는 모습 보여드리고 싶은데 <laughs> 이게 저의 모습입니다. <laughs> 안녕하세요, 다꾸 신생아입니다. 오늘은 다꾸를 한번 해볼 건데요. <laughs> 음, 즉석에서 한번 아이디어를 떠올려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요거는 진짜 저렴한 다꾸템. 다이소에 이백 매 이천 원입니다. 제가 방금 요 클로버 마트랑 눈이 마주쳐가지고 이번에는, 아, 이번에는 이란다. 오늘 첫 다꾸는 요 클로버로 해보겠습니다. 먼저 네잎 클로버를 한번 그려볼 건데 이쪽 색으로 할까? 클로버? 요 색으로 해야겠다. 이런 느낌. 여러분 이게 뭐냐고요? 네잎 클로버입니다. <laughs> 이게 자르면서 모양이 잡히거든요. 잠시만 보세요. <laughs> 어, 네잎 클로버 <laughs> 같죠 여러분? <laughs> 아 진짜 감이라고는 제로다 아주. <laughs> 어, 여기도 예쁘고 여기도 예쁘고. 그래, 여기는 약간 어지러운 느낌이니까 이쪽으로 해보겠습니다. 여기도 어지러운 것 같지만 <laughs> 아, 아니다. 저, 저 진짜 미술학원 다니면서 디자인 공부 좀 해야... 어, 이게 뭐야? <laughs> 여러분, 이건 나중에 여러분들 도움 받아가지고 최초 공개해서 한번 살려보도록 <laughs> 하겠습니다. 아, 더 두껍다. 어, 이제 다꾸 하나 하고 있는데 어, 왜 이렇게 힘이 들죠? <laughs> 그래. 어머, 찰떡이야.
아, 찰떡. 아씨! 어, 방금 욕 나올 뻔했는데. 어, 좀 위에 붙일걸. 아, 요게. 아까 남은 색종이에 다시 자를라 했는데 <laughs> 이렇게 해버려가. 오후. 클로버 다꾸. 이제 클로버 스티커를 또 찾아야 되는데 <laughs> 클로버 스티커는 제가 최근에 뭐 샀던 것 같은데 클로버 테마 되게 흔하지 않나요? 뭐 많아야 하는데 왜 하나도 안 보이지? <laughs> 클로버. 저 깔맞춤 되게 좋아합니다. <laughs> 요거는 최근에 산 집게. <laughs> 하울에서 소개해드려야 하는데 지금 제가 갖고 있는 집게가 안 보여가지고 <laughs> 여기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천 원! 이천 원 주고 샀습니다. 제가 진짜 즐겨 쓰는 요 폼폼알스가 아니고 수스. 이거는 수프님 겁니다. 어, 이거 말고 그냥 기본으로 할까? 요 색깔 예쁠 것 같은데. 깔맞춤. 요 색깔 수스 또 찾아와야지. <laughs> 저는 요 가운데 뚫린 거 이렇게 그냥 뒤에다가 붙여가지고 떼는데, 어, 요거 떼는 꿀팁 있으면 좀 알려주세요, 여러분.
어, 이제 진짜 그만 붙여야지. 이제 한글 스티커. 어, 진짜 찍기 너무 불편한 것 같아요. <laughs> 전 손이 편한데 집게로 해달라는 응애단 분들도 계셔가지고 제가 지금 열심히 노력 중입니다. 손으로 하면 얼마나 빠른지 보실래요? 짠! 별 차이 없죠? <laughs> 이런 이런. 제가 제일 못하는 게 글씨 요렇게 쓰시는 분들 있잖아요. 물결로. 어, 저 이거 진짜 못해요. 요렇게 쓰다가 다시 <laughs> 요래 되는데 어, 한번 해볼까 오늘? 이날 뭐 했는지 제가 컴퓨터에 적어놔가지고 컴퓨터 켜서 보면서 적어보겠습니다. <laughs> 지금 이거 찍으면서도 이 영상을 누가 봐주실까 <laughs> 걱정이 되긴 하는데 <laughs> 그래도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. <laughs> 응애단 분들이 봐주시겠죠? <laughs> 아, 좀 실패인 것 같기도 한데 벌써. 근데 저 이거 맨날 젤리롤이라고 했는데 겔리롤이라고 하시더라고요. 겔리롤, 젤리롤. <laughs> 이거 왜 이래 얄노? 영 점 팔, 영 점 육. 아씨. 이 겔리롤은 잘 안 말라가지고 조금 텀을 두고 써야 합니다. <laughs> 지금 올려야 할 영상이 너무 많아가지고 머릿속에서 계속 빨리 편집해야 되는데 <laughs> 이러면서 조바심 이빠이 나고 있습니다. 저는 지금까지 다꾸페 행사 같은 거 가본 적이 딱 두 번밖에 없는데 다 부산이에요. 부일페. 근데 서일페가 원조라면서요. 어, 작가님 제일 많이 오시는 일러스트 페어 가고 싶습니다. <laughs> 너무나 먼 서울. 케이티엑스 타면 두 시간 반 걸리고 <laughs> 역까지 가는데 한 삼십 분? 서울 살고 싶어요. <laughs> 진짜 다꾸 한번 하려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, 여러분. <laughs> 그런 제가 오 분 다꾸를 한다고 <laughs> 제가 성공을 못하고 있습니다, 여러분. <laughs> 저번에 타임랩스 올린 거 그 첫 번째 게 원래 오 분 다꾸 하려고 해봤던 건데 삼십이 분이 걸렸어요. <laughs> 오 분 다꾸는 오 년 이상 걸릴 것 같습니다. <laughs> 이날은 진짜 먹고 자고 먹고 자고 <laughs> 하루 종일 푹 쉬었습니다. <laughs> 글씨가 좀 마음에 안 들기는 한데 색깔 이렇게 쓰니까 너무 예뻐요. 제가 아까 처음 앉았을 때는 영상 제목이 조잘조잘 말하면서 다꾸해요 요거였는데 지금은 바뀌었습니다. <laughs> 개똥손 다꾸하기. <laughs> 아, 처음 시작할 때는 일주일치 하려고 했었는데 한 개 하니까 진이 싹 빠지네요. <laughs> 이거 왜 이렇게 굴빵해? 저처럼 미술적 감각 제로인 사람도 이렇게 귀엽게 꾸밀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다이소에서 색종이 하나 사가지고 그냥 대충 그려놓고 자르면서 모양 만드시면 <laughs> 됩니다. 센스 있는 분들이 너무 많으셔가지고 <laughs> 저는 한참 멀었습니다. <laughs> 오늘 다꾸 끝!